네, 안녕하세요. 파이널컷무비입니다. 아이폰 십육 이가 나와가지고요. 다들 논란 중인데요. 별로 어려울 거 없습니다. 가격에 따른 그만큼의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아이폰 십육 프로가 있고 아이폰 십육 있고 십육 이가 있는데 보시다시피 가격 차이가 한 이십오만 원 정도 서로 나지 않습니까? 이 정도 차이를 그냥 보여주고 이제 마케팅적인 요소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십오만 원이 저렴하게 살 수 있지만 한 백오만 원 정도의 성능을 낼 수 있다 해서 요걸 못 사는 분들에게 요걸 팔려고 하는 거죠. 저는 스펙 다 말하고 나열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거는 꾸준히 보시면 되는 건데 차이가 될 만한 것들 꼭 필요한 정보를 말씀드리고 썸네일에 말씀드린 것처럼 딱 두 가지 기준만 갖고 결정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간단히 볼게요. 차이점인데요. 프로모션 당연히 안 되겠죠. 네, 상시 표시도 당연히 안 되고요. 당연히 글래스 좀 떨어질 거고, 그리고 구십구만 원이니까 에이 에이틴 칩이 들어가야겠고요. 여기 오 코어 사 코어 차이 나는데요. 이거 못 느끼실 겁니다. 할 말이 사실 별로 없으니까 애플 인텔리전스가 된다는 것 자체만으로 마케팅을 하는 거고, 올 사월부터는 한국어도 지원된다고 하니까 한번 실제로 써보겠습니다. 네, 다음은 카메라 컨트롤 부분이 아이폰 십육에 새로 들어간 기능인데 이 기능은 좀 계륵 같은 거라서 요거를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없으면 안 돼요. 저 같은 경우죠. 저는 이제 특히 해외에 나갈 때 장비를 많이 못 들고 나가잖아요. 그리고 사전 답사를 할 수 없는 경우이기 때문에 그냥 눈에 보이면 바로바로 촬영, 촬영, 누르고 촬영, 내려놨다가 잠깐 돌아서 바로 누르고 촬영, 요런 건 엄청 많이 해야 됩니다. 각 잡고 찍는 게 아니고 뭐 노출 맞추고 엔디 필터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막 바로바로 딱딱 아무 때나 촬영해야 되는 분들에게는 없으면 안 되는 버튼이 카메라 컨트롤 버튼이에요. 근데 요것도 십육 프로처럼 망원이 되는 카메라에서나 사실 필요한 거고, 십육에서는 요걸 안 넣기가 좀 그래서 넣은 건데, 그게 아니라면 사실 없어도 별로 부족함을 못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이 아이폰 십육 이에는요 액션 버튼이 들어갔잖아요. 제가 십오 프로 맥스 쓸 때까지만 해도 액션 버튼 갖고 충분히 커버가 가능했었습니다. 지금은 외국 나가면 번역기도 써야 되고 그 디제이아이 앱도 바로바로 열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활용성을 넓게 쓰는 것 뿐이지, 이게 없다고 해서 저같이 하드한 유저 아닌 경우에는 불편함을 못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십육 이에 요게 들어가면 이상한 거죠. 카메라는 이제 광각이 없습니다. 요건 조금 일반 분들에게 아쉬울 수도 있고, 접사 같은 경우는 사실 조금만 빛이 부족해도 화질이 떨어져 가지고 아이폰 십칠에서 좀 제발 좋은 렌즈 좀 들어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건 다 들어갔고 유에스비-C 넣어서 다행이죠. 이거 안 들어갔으면 정말 거들떠도 안 봐야 되는 제품이고, 한 가지가요, 배터리가 스물여섯 시간 가잖아요. 아이폰 십육은 스물두 시간인데 뭐 네 시간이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상의 차이가 날 겁니다. 근데 이게 오래 가는 게 뭐 아이폰 십육보다 좋은 걸 넣었다기보다는 되는 게 없으니까 오래 가는 거예요. 아이폰 십육 같은 경우는 카메라 컨트롤도 있고 화면도 그렇고 렌즈도 그렇고 하는 게 많기 때문에 당연히 배터리를 더 많이 소모하고요. 얘는 되는 게 없으니까 당연히 많이 배터리가 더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또 하나가 요번에 씨 원 칩이 들어갔잖아요. 이게 통신 칩을 자체 개발해가지고요. 예전에 거 갖다 썼는데 어쨌든 애플이 자체 개발하면 호환도 좋고 전력 면에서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 차이 때문에 늘어난 거라는 거, 완벽한 마케팅 포인트라서 엄청 강조했죠. 네, 이 정도 차이예요. 그래서 사실 이 정도만 봤을 때는 아이폰 십육과 아이폰 십육 이가 실사용에서는 크게 다른 점이 뭔가 하고 자꾸 의문이 들 정도로 별로 차이가 없을 정도로 그냥 이십육만 원이라는 금액이 나에게 굉장히 큰 금액이고 나는 그냥 라이트한 유저 정도 된다. 그리고 애플 인텔리전스가 구동할 수 있다더라 라는 정도면 그냥 이십육만 원 아끼면서 이걸로 가시는 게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근데 아이폰 십육이 아주 치명적인 게 있습니다. 바로 요거죠. 맥세이프가 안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건데요. 왜냐면 아이폰을 제가 사용하면서 맥세이프를 배제하고 뭔가를 한다는 거는 상상도 못할 정도로 굉장히 활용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아이폰se 십육을 쓰면서 무선 충전 되기 때문에 맥세이프 케이스 사용하시면 해결은 되는 거긴 합니다만, 저처럼 절대 케이스를 끼지 않고 애플케어를 가입하는 사람에게 도저히 사용할 수 없는 핸드폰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요거 한 가지. 두 번째는 진짜 심각한 건데요. 이 부분인데 영상이나 어디 화면에 절대 확인 못하신 부분일 겁니다. 근데 이게 꼭 필요하신 분들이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충격적인 게 여기 이 세대 초광대역 칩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유더블유비라는 건데요. 사용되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한국은 사실 별로 잘 안 돼가지고 많이 쓰시는 분들이 없을 텐데 에어태그나 애플 홈팟 사용하실 때 보통 일반적으로는 유용하게 사용하는데 한국에서는 잘 안 쓰잖아요. 근데 어디서 많이 쓰냐면 자동차 디지털 키로 많이 사용합니다. 근데 이것도 조금 공감이 안 가시죠. 왜냐면 다 되는 게 아니라 BMW 최신 차량들 자동차 디지털 키를 사용하려면 uwb 초광대역 칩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 주머니에 핸드폰을 넣고 BMW 차키 없이 근처에 가면 비엠더블유가 반응을 하고, 그리고 주머니에서 꺼내지 않고 그냥 아무데나 놓고서라도 시동이 바로 걸리는 기능이 인터넷 통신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 초광대역 칩 유더블유비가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BMW 타지 않으시는 분들은 괜찮아요. 근데 혹시 BMW 최신 버전을 타시는 분들에게 유더블유비가 지원하지 않는 스마트폰을 사용한다는 거는 그냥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요번에 갤럭시 에스 이십오 라인 나왔잖아요. 가격 동결에다가 요번에야말로 정말 삼성이 제대로 나왔다. 하나도 창피한 거 없이 제대로 나온 핸드폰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유더블유비가 빠졌어요. 그러면 BMW 혹은 제네시스 중에서도 모든 모델이 아니라 지브이육십이나 지구십 같은 거 있죠. 지팔십 말고 이런 것들은 유더블유비를 지원하기 때문에 그런 차량을 이걸 사용해 보신 분들은 uwb 칩이 없어서 요걸 사용 못한다는 거는 아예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자동차 디지털 키 쓰시는 분들에게는 아예 고려 대상이 안 되는 차입니다. 다른 차들도 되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거는 유더블유비가 아니고 아마 엔에프씨랑 혼돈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nfc 지원 차량들은 많죠. BMW 예전 차량들, 또 벤츠 차량들, 또 현대차에는 많이 지원이 되는데 이건 가까이 가거나 주머니에 넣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 스마트폰을 꺼내서 보통은 자동차 도어 캐치죠. 문 여는 곳에 갖다 대야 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시동 걸 때도 자동차의 어떤 특정 부분에 올려놔야, nfc 터치를 해야 되니까 올려놔야 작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엔에프씨가 아니라 uwb가 작동되는 차량을 소유하신 분들은, 물론 BMW나 제네시스 일부 차량들이 비싼 차량이라고 해서 그분들이 무조건 돈을 그냥 아무렇게나 막 쓰시고 아이폰 최신형 프로나 프로맥스만 사시는 분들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 중에서 나는 핸드폰은 이 정도만 된다라고 고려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아이폰 십육 이 사시면 엄청 혼란스러운 일을 겪으실 겁니다. 아마 BMW 매장의 딜러분들도 왜 안 되지? 당연히 돼야 되는 건데 왜 안 되지? 하고 물어보셔도 당황하실 수 있어요. 자동차 문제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이폰 십육 이는 초광대역 칩 uwb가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요거 하고 맥세이프 양보 못 하시는 분들은 요번에 이 제품 선택하지 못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뭐 많은 분들이 관심 없는 부분일 수는 있지만 상당히 치명적인 거니까 요거는 이렇게 조그맣게 적어놓고 밑에 각주에 십이 번 달아놓지 말고요. 알려주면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나머지는요, 에스이가 왜 이렇게 비싸냐 하는데 이거 에스이 아니잖아요. 십육이잖아요. 에스이면 액션 버튼도 빠져야 되고요. 애플 인텔리전스도 빠져야겠죠. 그럼 한 육십만 원, 칠십만 원 할 겁니다. 애플은 원래 보급형에 대한 관심이 없는 회사잖아요. 그런 건 이제 갤럭시에서 잘하고 있으니까 육, 칠십만 원 핸드폰 파는 거에 대해서 원치 않을 겁니다. 그래서 애플 인텔리전스나 카메라 액션 버튼 같이 에스이에는 들어가지 않을 만한 기능을 넣어주고 구십만 원대를 선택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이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다양한 비교들이 있지만 이 부분이 치명적으로 느껴지시는 분들이 계셨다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파이널컷무비였습니다.